Hey, hey, hey.
아.
일본어 버전. 일본어 버전 한번 틀고.
아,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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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17いきます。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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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픽션 가보겠습니다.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오케이. 또다시 태어나도 나는 나로 어차피 환하게도 끝날 테니 안 봐도 뻔히. 여전히 여전히 똑같아요. I never give up the way again. 잘 안 들려 what you saying, yeah. 그러면은 문 열리면 바로 나오자마자 조금 대기했다가 바로 들어가는 거. 지금 잘린 거죠, 형?
4개 잘렸는데 거기에 클릭이나 뭐 카운트 주실 수 있나요?
아니면 한 번만 그냥 음악만 들어볼까?
Hey, hey, hey.
댄서분들도 들어보세요.
그냥 뭐 절반 잘린 거예요.
맞네 맞네.
너 이거 너가 올려달라고 한 거야?
응. 뭐를? 난 아무것도 안 만졌는데.
너 조금 줄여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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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아니, 엄청
내게 커서 줄여. 그럼 줄여.
타고 들어와서.
응.
이거 내 많이 잘린 버전 괜찮으신가요?
네, 너무 좋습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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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네,
네. 너무 맛있다. 계절 메뉴 있거든, 딸기. 꼭 먹어야 된다. 딸기 바나나 꼭 먹어야 돼. 딸기.
네, 아, 지금.
Something, oh, you got me feeling something. Make me feel so alive.
괜찮아 밖에는?
형 밖에서 듣기는 어때요?
밖에 나오는 것만 괜찮으면 뭐 저 그냥 이대로 해야 될 것 같고. 아, 지 마음대로? 아, 그래, 너 감기 탓이 아니었어.
아,
감기 걸려서 귀가 이상하네.
아직 바뀌지 않은 나의 컬러링. 내 마음도 아직 여전해. 가지마, it's not time to moment. 슬픔을 조금 나눠 가줄래. 아무리 피해보려 해도 그 애가 자꾸 떠올라. 이비 자고 있을런지 혹시 내가 필요한지 까맣게 다 잊었는지. 잠에서 깨어나면 많이 후회하겠지만 그걸 알면서도 어김없이 I'm calling you, I'm calling you.
밖에서 듣는데 좋은데?
바람처럼 살며시 나를 따뜻하게 감싸와 바뀐 것 같아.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쿠키 라스트 게토. 밥을 안 먹고 대신 그냥 쿠키로 당만 좀 올리고 공연에 임하려고 합니다. 준비하시죠.
일본 음식이 진짜 맛있는데 엄청 붓는다. 어제요 츠케멘 야스베 먹었고요. 복숭아 프라푸치노, 딸기 프라푸치노, 그리고 오늘은 딸기 바나나 프라푸치노. 한국에서 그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그 솔로 콘서트 VCR을 찍느라, 그리고 또 솔로 콘서트 연습도 하고 막 이러느라 몸에 없었던 무한한 당분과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때려 넣어서 그런지 지금 어제 저녁에도 러닝하고 타바타 하고 스트레칭이랑 요가하고 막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도 러닝도 하고 이랬는데 붓기가 안 빠지네요. <laughs> 눈 위에가 띵띵해요.
다시 뭐든 좋으니 tell me what you need. 뭐든 리듬이 내게 맞춰진 우리만의 플레이리스트. 빈틈조차 하나 없는 fit 꼭 맞아 너와 난 이 음악처럼.
도쿄 1일차 갔다 오겠습니다.
같은 곳이 아니어도 feel 가만히 날 불러줘 I'll be there. 어느새 우린 함께 있잖아. 언제나 내 앞을 비춘 너. 네가 들려 어디 가도 세상 모든 곳 when you call then we go. 느낄 수 있어 언제라도. Yeah, I feel love. 난 조금도 걱정하지 마. 널 위한 빛이 되어줄게. 그 어떤 기쁨도 슬픔도 이 순간 나누면 돼. I feel love. I feel love.
야, 이렇게 또 마지막입니다. 후딱 또 하고 올게요. 와.
제가 찍을 거예요. 이번에 요섭이 안 찍나?
내 모든 걸 내게 보여줘. 우리 얼마나 특별할까? 아직도 모르겠어 사랑하는 법. 다시 맘을 열어줘. 머릿속에 가득 찬 생각을 비워봐. 사라진 맘대로 헤어짐을 생각해 서로를 아직 알지 못한 채.
왜 울었지? 모르겠네요. 우니까 목소리가 바로 잘렸어. 감사한 마음에 눈물이 난 걸로 하죠.
깜짝이야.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I can fall in love, my baby.
Hey, hey, hey. 또르또르또르또르또르. Hey, hey.
눈부신 어제는 또 오늘도 쌓여가는 메모리 어느새 돌아보면 한 편의 영화 같아. 나의 감정이 나는 I feel 살며시 녹아들어 조금씩 더 나를 물들어가. 혼란 속에서 느껴지는 우리 사이 아무도 몰래 하나씩 yeah. 벗어날 수 없는 fantasy.
그 special.
그러면 기광님 핸드마이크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광이 어차피 special 핸드마이크. 따다 따다 따 따라다라다 따
이거는 댄서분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옆에 계세요.
이거 우리 서보고 하자. 왜냐면 어저께 나 그 발차기를 못했던 게.
두준이랑 동운이랑 나랑 엄청 붙어 있어서 맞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못하긴 했거든. 아예 자리를 조금 여유를 완전 두고서 쓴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이게 보니까 앞에 센터가 좀 나가주긴 해야.
그러니까 나도 최대한 나갔는데 나도 이거 찰 때 이걸 차버릴까 봐 나도 약간.
근데 이러면 너 발차기
두준이가 기광이 안 차겠어? 아니면 좌우로 찢어져. 좀 더 1 바깥발에 쓰고.
그러면은 1, 1, 5에 쓸까? 네. 괜찮아? 조금씩?
네.
1, 2.5에서 1.5에서 할까? 네. 약간 애초에 시작을? 네. 요 정도에서?
1.5?
사고 나는 1.5에서 시작하자.
1.5 시작?
네, 된 거 같고 들어온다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노래로 먼저 바로 하기 전에 정리하고 할까? 그거 정리하고.
얼어붙은 날 깨워줘.
여기서 그러니까 어저께는 대각으로 빠졌던지 뒤로 빠졌던지 모르겠지만
원래 저는 날 깨워줘 까지 하고 그냥 1번에서 원래는 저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게 그 정도긴 한데 1.5로 이렇게 빠질게요.
약간 대각으로 빠져주는 게 왜냐면 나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들어갈게요.
대각선으로.
대각으로.
대각.
몇 번이 있든 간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노래 한 번만 주시면.
날 부르는 네 목소리 이렇게 선명하게 멈춰버린 시간 얼어붙은 날 깨워줘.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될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마지막 사람이 그러면은 있는 걸로 할까? 아니면 뭐 여름철 뭐 음식 이런 거 할까요? 뭐.
Shake your body, your body, your body right. Don't let it get to your mind.
최대한 깔끔하게. 쌤, 근데 분무기를 등에다가 더 많이 뿌리시는 거 등이 옷이 다 젖었는데요?
불이 켜진 city light 뭔가 다른 나를 원하지. Let's go to paradise 걱정은 말고 Fly up the sky 너와 함께.
맘맘맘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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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감사합니다.
오늘은 도쿄 하네다 제프에서 있는 두 번째 Lights Go On Again 날입니다. 이제 공연 딱 10분 남았네요. 네, 에너지를 끌어올려가지고 재밌는 또 2회차 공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죠?
これからも皆さんの癒しになりたいです。愛してます。
頑張りましょう。
레드불 파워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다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1분 전이네요. 네, 1분 전에 아름답게로 목 풀고 있었고요. 솔콘 연습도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레드불 파워로 오늘 자양 강장제랑 레드불까지 먹었어. 와, 오늘 무대 박살 내겠다는 뜻이에요.
오늘 crazy.
하나, 둘, 셋.
파이팅! 비스트 섹션 시작입니다. 생각보다 바빠가지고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세노 세노
뭐 한다 쟤네.
세노.
좋았습니다.
어디 등장이죠 저희? LED?
LED.
화이팅!
자, 화이팅입니다.
라스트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TVM이다.
내 모든 걸 내게 보여줘. Love, love, show me how to love. 내 모든 걸 내게 보여줘. 특별할 게 없는 똑같은 하루 점점 달라지고 있어. 널 만난 후로 내 맘은 변해가. 내 모든 걸 내게 보여줘. 흘러가는 시간만 때울 거면 차라리 하늘 아래 보고 있기만 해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같이 사랑 같은 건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네가 온 거야. 내 옆에 네가 나타난 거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끼부리다가 파트 놓쳤네.